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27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박지원이 지난해 조국의 국회 인사청문회 당시에 정경심 측과 짜고 대국민 사기극을 벌였다는 충격적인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진 전 교수는 이분이 동양대 표창장 원본의 사본이라며 국회에서 사진을 공개한 적이 있지요라며 박지원의 당시 행위를 상기시켰습니다. 그는 이어 박지원이 왜 이런 사진이 시중에 돌아다니느냐, 이게 다 검찰이 피의 사실을 언론에 흘리기 때문이 아니겠느냐는 식으로 얘기를 했죠라며 검찰에게 피의자의 인권 가해자 이미지를 뒤집어 씌우고 정경심에게는 무고한 피해자 이미지를 각인시키려 했던 것이라고 의혹을 제기해 나갔습니다. 진 전 교수는 이어 주목해야 할 점은 이 속들여다 보이는 공작에 여당이 아닌 야당의 의원이 자발적으로 동원됐다는 점이라고 했습니다. 즉 박지원의 표창장 사본 공개 행위가 야당 의원이 자발적으로 동원된 공작이었다는 것입니다. 진 전 교수는 그 이유와 관련해 그렇다면 박지원이 확보한 그 사진은 어디서 흘러나왔을까요? 라고 물은 뒤 그 칼라 사진의 유일한 출처는 정경심 측이라고 단언하면서 정경심 측에서 검찰의 피의사실 공표 프레임을 깔려다가 그만 어처구니없는 실수를 한 것이라고 진 전 교수는 진단했습니다. 어처구니없는 실수란 검찰에서 부산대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표창장 사본은 흑백이었는데 정경심 측과 박지원이 그걸 모르고 칼라 사진을 갖고 검찰이 흘린 표창장 사본이라고 주장한 것을 의미합니다. 진 전 교수는 박지원은 그게 멍청한 실수라는 것도 모른 채 그쪽의 요구에 맞게 능청맞게 연기를 한 것이라고 거듭 정경심 측과 박지원 간의 유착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양측의 유착 의혹의 근거로 그 사진이 인터넷에 막 돌아다니는 짤방이나 움짤도 아니고 적어도 박지원은 그 사진의 출처가 정경심 측이라는 사실을 모를 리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박지원이 국회에서 동양대 표창장 사본 사진을 공개하기 전까지 박지원 외에 그 사진을 공개한 의원이나 언론사는 없었다는 점에서 진 전 교수의 이 같은 주장은 설득력이 있습니다. 진 전 교수는 그런 사진을 정경심 측에서 여기저기 마구 뿌려댔을 리 없다. 딱 필요한 목적에 딱 필요한 사람에게만 건네줬을 거다. 그게 바로 박지원이었던 것이라고 했습니다. 박지원이 공작에 발탁된 이유에 대해서 그는 이거 여당 의원이 공개하면 당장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비난이 빗발칠 거다. 박지원은 다시 민주당으로 돌아가고 싶어 몸이 달아있다. 그래서 연기자로 특별히 발탁된 것이라고 박지원이 동원된 정치적 배경에 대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국회의원이 제보를 받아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흔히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의혹을 받는 당사자 측과 유착 속에서 허위 자료를 받아 공개해 사실규명을 흐리게 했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박지원은 국민 앞에 사과하고 의원직을 즉각 사퇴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렇다면 박지원은 정경심 측에 이러한 협조를 해서 무엇을 얻었을까? 최근 보도에 의하면 민주당은 박지원의 지역구에 김홍걸을 공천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김홍걸은 지난해 지역 언론과 인터뷰에서 아버지의 뒤를 이어 목포에서 정치를 하고 싶다는 뜻을 분명히 밝힌 적이 있습니다. 박지원이 가장 껄끄럽고 부담스러운 경쟁자가 김홍걸이었다는 점에서 김홍걸이 목포에 출마하지 않게 됐다는 것은 배지를 21대 국회에서도 이어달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박지원으로선 여당에 협력한 충분한 대가를 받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박지원은 26일 설 민심 관련해 자신의 페이스북에 느닷없이 호남 설 민심은 조국을 살려라, 윤석열 바꿔야 라며 주장한 바 있습니다. 다 잊혀진 조국을 다시 끄집어낸 박지원의 속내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진 전 교수의 27일 페이스북 글이 단순한 의혹제기로만 보이지 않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박지원과 정경심 측 간에 유착이 없었음을 증명하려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박지원은 자신이 공개했던 사진의 출처를 밝히면 됩니다. 그래서 정경심 측과 무관하다는 것을 밝히면 되는데 지금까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조국 측도 딸의 동양대 표창장 사진을 끝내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 사진 생성 파일을 지운 채 검찰에 넘겼습니다. 스스로 아무 증거 효력이 없는 사진을 검찰에 넘긴 것입니다. 이런 정황들을 봤을 때 진 전 교수가 제기한 의혹은 사실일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다고 판단됩니다. 진 전 교수의 충격적인 의혹 제기가 있은 지 꽤 여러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까지도 박지원이나 정경심 측은 진 전 교수의 페이스북에 실린 글에 대해 아무런 반박이나 해명을 못하고 있는 상황을 봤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허위 사실 위에 쌓아 올려진 은폐는 그리 오래가지 못합니다. 멀지 않은 시기에 국민들은 국회의원의 가장 추악한 의정 활동 중의 하나를 목격하게 될 전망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